달리기 경력?
초딩 때 육상부?
삼, 이, 일, 고!
안녕하세요. 일곱 시 삼 분입니다. 토요일 아침 일곱 시 삼 분에. 아, 근데 보통 이때 나가긴 하거든요. 왜냐면 클라이밍을 보통 여덟 시에 시작을 하기 때문에. 근데 오늘은 좀 <laughs> 짐이, 짐이 많아요. 그리고 클라이밍 끝나고 아주 중대한 행사가 있습니다. 어텀런런을 <laughs> 하기로 했는데, 다 아시겠지만 달리기를 한번 해볼까 하다가 바로 그만뒀잖아요. 근데 갑자기 피디님이 달리기 시합을 하자. 저는 당연히 모두가 싫어할 줄 알았어요. 모두가 반대를 할 줄 알았는데 다들 언제 하냐며 그렇게 해가지고 저 빼고 모두가 즐거워하는 어텀런런이 성사가 됐습니다. 근데 상품도 있대요. 저는 그래도 신발이 <laughs> 나름, 나름 저는 이제 장비가 있기 때문에 일 등을 노려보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네, 가야 돼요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이제 웜업이 끝났습니다.
이거 데리고 가.
달리기 경력?
초딩 때 육상부?
초중고 합친 거 다 합치면 한 삼십 분? 초등, 중등 달리기 선수.
오호.
삼, 이, 일, 고! 일 등, 이 등, 삼 등.
아, 수고 많으셨습니다.
만 원이요. 예!